여기저기 붙은 군살 때문에 걱정이십니까? 지금 다이어트가 너무나 시급한데 어떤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그런 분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체중 조절과 활기찬 생활을 위해서 한국 암웨이가 바디키 드림팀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식이섬유와 각종 비타민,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바디키 프로모션 팩과 바디키 nutrition 바를 함께 구매하면 바디키 tracker와 바디키 요가 매트, 드림팀 쿠폰이 증정됩니다. 특히 이번 바디키 드림팀 프로모션은 팀 단위뿐만 아니라 혼자서도 도전이 가능하니까요. 업그레이드된 제품과 식이조절, 운동을 함께 체중 조절을 넘어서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남성 피부의 젊음과 생기를 지켜주는 진격의 남성 안티에이징 실험 아티스트리맨 뉴 시럼 컨센트레이트가 오는 4월 16일 출시됩니다. 이에 한국 암웨이에서는 맨 트래블 키트를 한정 수량 증정하는 특별한 프로모션을 준비했는데요. 뉴 시럼 컨센트레이트를 포함한 아티스트리맨 제품을 12만 원 이상 구매할 때 맨 트래블 키트가 증정됩니다. 맨 트래블 키트는 크림 LX 아이미니와 맨 concentrating 마스크, 데이블럭 선쉴드 미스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제품 출시일인 4월 16일부터 시작되며 증정품인 맨 트래블 키트는 한정 수량으로 준비 수량 소진 시 종료됩니다. 주름 개선 기능이 한층 더 강화된 시럼 concentrate와 함께 더욱 건강하고 자신 있는 남성 피부를 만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어울리는 싱그러운 향기를 담은 2015년 봄, 여름 시즌 향수 3종을 선보입니다. 강렬한 컬러 코드와 즐거운 라이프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출시된 지미추블러썸, fresh하고 자연스러운 향이 여성스러움을 더하는 매혹적인 베르사체 브라이트 크리스탈 앱솔루, 눈부시게 아름다운 지중해 섬에서의 휴식과 강렬한 카리스마가 조화를 이루는 랑방의 끌라 다르페주 뿌르 옴무가 이번 2015년 봄, 여름 시즌 프리미엄 향수 트렌드를 선도합니다. 아티스트리는 생기 넘치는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향수 출시를 맞이해 리플릿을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준비했는데요. 계절감 가득한 향기로 편안하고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는 신혼부부와 싱글 남녀를 위해 암웨이 퀸 스타터 프로모션도 진행됩니다. 암웨이 스타터 프로모션 팩 구매 시 실리콘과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조리도구 4종과 TPU 도마 2장, essential 가이드북을 증정합니다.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암웨이 퀸웍과 꼭 필요한 조리도구로 구성된 암웨이 퀸 essential 키트로 맛있고 건강한 요리해 드시길 바랍니다.